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저의 새 노래 신호등은 사회에 처음 발을 디딘 사회초년생의 혼란스러움에 대한 노래예요. 다들 이래라 저래라 조언인 듯 얘기하지만 나는 안 그래도 복잡하니까 그냥 좀 가만히 두란 얘기죠. 처음 마주하는 새로운 인간관계와 개념들 앞에서 많은 혼란을 겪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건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신호등 안에서 저는 이렇게 노래해요. 괴롭히지 마. 그 시기를 온전히 겪고 스스로 깨고 나오도록 그냥 두어도 좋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싱어게인에 출연하기 전에는 음악을 들을 때 노래가 좋다는 관점으로 접하지 않았어요. 음악을 공부하는 사람으로 학문적으로 더 접근했고 기술적으로 좋은 음악을 구분하기도 했는데요. 이제는 대중 앞에 서야 하는 음악인으로서 차트에 올라온 곡들은 무조건 듣습니다. 다른 걸 떠나서 순위에 오른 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니까요. 더 다양한 음악을 듣게 되면서 생각도 바뀝니다. 모든 음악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저는 원래 음치의 박치였어요. 음정이 맞으면 박자가 틀리고 박자를 맞추면 음정이 틀렸죠. 그런데 제 노래를 듣고 사람들이 안 좋은 반응을 보이면 그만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거나 주눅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다음엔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남들이 뭐라든 노래하는 게 즐거웠어요. 이걸 하면 잘 될 거라는 확신이나 천재적인 기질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하는 일을 스스로 얼마나 좋아하느냐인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심사위원이 있는 대회에서 떨어진 경험도 있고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통편집을 당한 적도 있습니다. 그럴 때 저는 낙심하지 않았어요. 그런 자리에 나간 건 제 음악이 어디쯤 와 있는지 검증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었기에 그저 내 실력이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인정하고 더 열심히 연습하고 공부했죠. 몇 번의 실패가 내 꿈의 끝은 아닙니다. 거기서 더 노력할 때 조금씩 꿈에 가까워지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고민이 생기거나 혼란스러운 일이 생기면 누군가에게 조언을 구하고 싶을 때도 있죠. 그런데 조언을 듣고 생각을 깊게 해볼 순 있지만 제 경우는 결국 제 마음이 가는 대로 결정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어차피 나중에 알아서 할 거라면 처음부터 알아서 하는 편입니다. 차라리 고민의 시간을 줄이고 부딪혀 보렵니다. 결국 자신의 결정, 자신의 인생에 책임지는 건 저 자신이니까요.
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탈락 위기에 놓였을 때 아버지와 통화를 한 적이 있는데요. 그때 이렇게 얘기해 주셨습니다. 안 된다고 해도 누구도 너의 부족함을 탓할 사람은 없다. 후회하지 않게 마음껏 질러라. 그 말에 오히려 계속 해야 할 힘을 얻었습니다. 살면서 실패나 실수를 겪을 때 누구도 나를 탓할 순 없고 탓하지 않는다는 말. 내 걸음을 더 당당하게 해주는 든든한 믿음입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이무진입니다. 싱어게인은 분명 순위가 정해지는 경연이었지만 저에게는 모든 단계가 아름다운 경쟁이었습니다. 정말로 누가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하지 않았죠. 참가자들끼리의 존중, 이 좋은 사람들과 음악을 공유할 수 있다는 즐거움이 치열한 경쟁의 시간을 버틸 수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. 서로를 비난하고 밟고 올라서려는 마음이 아니라 서로의 실력과 가치를 존중하는 아름다운 경쟁, 앞으로 겪게 될 경쟁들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